네, 안녕하십니까. 어센딩의 아우토반입니다. 나스닥의 약세가 나타났었고 코인이 약세가 나타났었던 상황들이었고, 나스닥이 반등이 나올 때 코인도 소폭 반등이 나왔습니다. 해외 시장과의 커플링도 나타나고 있는, 유동성을 통한 시장과 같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 코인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이게 뭐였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게 지금 눈으로 확인된 거예요. 그런데 전문가님, 오늘 같은 경우 헌트, 뭐 하이브, 코인이 강세를 보여줬는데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이런 물음을 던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코인이 급락을 하고 난 뒤에 단기적 저점을 다지면서 박스권을 만들어줬었고 추가적인 하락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바닥이다라는 인식이 터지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동시다발적으로 흐름들이 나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지금 코인 같은 경우에도 주식시장과의 커플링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흐름이다 그러면 자금이 코인에 들어가기보다 먼저 주식시장의 자금들이 먼저 들어갈 겁니다. 코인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슈를 통해서 지금 사실 흘러갈 수 있을 만한 힘은 부족해요. 결국 뭐다? 시장 유동성 자금을 통해서 흘러가고 주식시장의 흐름과 앞으로의 시장에 얼마만큼의 변동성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코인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바닥이 진입됐다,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할 때는 어, 이제 시세 시작이야 라고 해서 거래량 터졌다 들어가기보다는 물량 좀 정리할 수 있다 그러면 물량 정리하고 다시 한번 포인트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럴 때일수록 매도매매, 아, 나 정리했더니 강한 반등이 나오네, 야 이거 억울해서 못 살겠다, 지금 따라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접근하신다 그러면 상당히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로 그러한 접근을 좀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폭탄 돌리기라고 말하면 좀 심할 것 같고요. 어, 어느 정도의 순환매 흐름들이 나타나면서 코인들이 번갈아가는 흐름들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한번 튀었다고 해서 뒤따라가는 것들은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 오히려 앞에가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은 것들 중심으로 해서 이 접근을 한다. 차라리 그런 것이 낫다라는 겁니다. 제가 뭐 주식이 코인보다 낫다, 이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주식시장의 흐름과 지수의 흐름에 따라가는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